자, 닭도리탕 재료가 이제 어느 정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그 닭을 지금 이게 삶아낸 겁니다. 닭을 조그만 닭도리탕용 닭을 두 개를 사왔어요. 하나가 너무 작길래 두 개를 사갖고 와갖고 이렇게 지금 한 십 분 정도 끓여갖고 불순물을 제거하고 깨끗이 씻어갖고 다시 물을 붓고 끓이는 겁니다. 자, 끓이는 중이고, 이제 감자하고 양파하고 요거 저 파하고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카메라를 고정해 보고요. 양파 이렇게 사각하시는 건 아시겠죠? 그리고 감자, 감자 두 개입니다. 양파, 양파 두 개, 감자 두 개. 감자는 깍둑, 깍둑 썰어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요건 생강, 생강 준비되었고요. 양파하고 감자는 여기 놔뒀다가 나중에 투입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거하고 고춧가루, 고춧가루 좀 준비하면 되는데 양념을 따로, 따로 제가 여기에 담아 보겠습니다.
고춧가루 한 스푼, 두 스푼 정도요. 이거 큰 숟가락으로 두 스푼. 다시다, 다시다 한 스푼 정도. 후춧가루 일 티스푼 정도. 네, 후춧가루 일 티스푼 정도. 자, 그러고 그러면은 준비는 간장 조금, 간장은 한 지금 넣겠습니다. 간장 한 두 스푼 정도. 간장을 스푼으로 한 세 스푼 정도 넣습니다. 스푼으로 세 스푼 정도. 그리고 저 이제 요걸 뚜껑을 닫겠습니다. 아, 제가 왜 이렇게 어렵게 하냐면요, 편집을 할 줄 몰라서 그래요. 아직 편집을 할 줄 몰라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 나름대로 머리를 쓰는 겁니다. 자, 간장 세 스푼 정도 들어갔고요. 그리고 저기에 고추가, 고추장이 한, 한 스푼 반 정도 들어갑니다. 고추장. 간장하고 고추장은 미리 놓습니다. 한 스푼 하고요. 반 스푼 정도. 자, 뚜껑을 덮습니다. 다시 고추장 한 스푼 반 정도 넣고요. 자, 지금 이제 제가 할 일은 끓을 때를 기다리는 겁니다. 근데 저게 저 상태로 간장하고 고추장하고 넣은 상태로 이십 분 끓여야 됩니다. 이십 분. 이십 분 끓으려면은 지금이 여덟 시 오십오 분이니까 여덟, 일곱 시 오십오 분이니까 여덟 시 십오 분까지 끓고 그때까지 계속 제가 뭘 할 수는 없잖아요. 일단은 끊겠습니다. 일단은 끊고 끓은 다음에 다시 켜갖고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